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원티비의 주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 뭐냐 덱 검색기. 지금 제 인트로 지금 이, 이 말만 몇 번째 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대충대충 하려고 하거든요. 이, 이 말은 예, 여기 보면은 덱 검색기가 있잖아요. 이거 쓸 거예요. 예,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그냥 한 개의 카드를 하면은 그걸 그 카드에 탐색을 해가지고 덱을 해- 소개시켜주는 그런 거거든요. 네, 이거 설명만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클로 할 때마다 방해꾼들이 여기저기서 튀어나와. 정말. 일단은 호그라이더 선택해 줄게요. 어, 이거 전, 이거 전에 했던 건데. 영상 처음 찍으려고 했을 때 이거 나왔거든요. 어, 이거 덱이 똑같은 게 나오나? 한 가지 카드를, 아, 잠깐만, 망한 것 같다. 아, 뭔가 망한 것 같아. 배지가 뭔가 망한 것 같아. 파스까지 해주면서 뭔가 안 되겠니? 어우, 쉣. 잠깐만. 짜, 짜, 으. 이거 어떻게 이겨야 하냐? 음, 오케이. 이러면은, 음, 이러면은 뭐가 <laughs> 달라진 게 없잖아. 똑같이 불리한 건 마찬가지잖아. 내가. 내가 불리한 건 마찬가지잖아. 팔 레벨 반사경이라. 팔 레벨 맞는 육 레벨 아닌가? 아닌가? 몰라. 음. 파스 일단 보내주고, 어차피 안 막을 거 알고. 아, 이거 덱 상성이 너무 불리한데, 이거. 이거 안매나 하면서 들어올 거 아니야. 역시나, 역시나 쿵쿵따리였고.
오케이. 요 정도면 잘 막은 것 같죠? 어, 잠깐만. 아, 저 마법사 뭐냐? 어, 잠깐만. 어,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야, 한 대만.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아, 이거, 야, 이거 매나 떨어지겠다, 이거. 아, 참. 아, 한 대. 그 앞에서 입구 컷 해주고, 그 다음에 princess도 같이 맞춰주면서 딱 제거시켜주고. 잠깐만. 으아, 바바리안. 으, 바바리안. 자, 핫, 자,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가능해, 가능하다고. 핫. 이러면은 한 대. 오케이, 나이스. 한 대 때렸어. 안매나 떨어지니? 이러면은 가고. 오케이. 뒷매나? 아, 이러면은 이러면 끝났지. 끝나니? 이게 안 끝났다고? 잠깐만. 아, 이러면 끝났지. <laughs> 와, 이거 호그라이더 잡으면서 매나 들어왔으면은 이거 솔직히 못 막았다, 나. 음, 이거 솔직히 못 막았어. 와, 이걸 막네. 이걸 이기네. <laughs> 이걸 이기네. 한 두 판만 더 해보죠. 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어, 잘못했어요. 아, 왜 파스가 나가냐, 근데? 나 분명 감전 때리지 않았나? 음, 이건 내 실력에 문제가 있어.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망했는데, 이거? 이거 개망했는데, 잠깐만.
이러면은 점프 안 뛰죠? 자, 오케이, 나이스. 통나무 있다, 이 자식아. 아까는 선패가 안 좋아서 그런 거야. 어? 아, 잠깐만. 아, 내전지 왔어. 아, 내정지 왔어. 아, 망했다. 이번 판은 일단은 절대로 그 어떤 짓을 해도 음, 이길 수가 없어. 어, 이건 어떤 그 프로게이머가 세계 일 위가 와도 이건 할 수가 없어. 전 세계 일 위가 와도. 이거는 절대로 할 수 없어. 이거 안매나 하면서 들어오냐? 들어오냐? 이걸 안 들어오네. 호호, 이걸 참는다라. 그렇다면 난 호그를 뛰도록 하지. 아, 저기 한 대가 또 맞냐. 호그 잡으면서 들어오니? 역시 호 매나 나올 줄 알았어. 이러면은 엘바. 이러면 잡을 수 있지 않니? 나의 착각이니? 난 잡을 수 있다고 살짝이라도 생각이나마 하는데 잡을 수 없니? 그냥 감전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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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가 아닌데 잠깐만. 영혼의 러쉬 들어가야 된다. 으, 영혼의 러쉬. 그거 없나? 그거 없나? 그, 그 뭐지? 그게 없나? 그거 없나? 빅스펠 없나? 그래도 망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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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아, 진짜 매나 너무 많아. 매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호그라이더로 뭐 할 수가 없다. 호그라이더 말고 다른 걸로 가보자. 음, 좀 좋은 덱을 추천해줄 순 없니? 음, 매나가 많다 했으니까 페카를 꺼내자. 또 호그라이더니? <laughs> 넌, 넌 또 호그라이더니? 어, 이거 아까 썼, 이거 전에 썼던 건데, 이거. 아, 여기 덱 있다. 아, 코스트가 너무 비싸. 네, 음, 이거 뭔가 내가 쓸 수 있을 것만 같은 로켓병, 반사경 둘 다 레벨이 낮긴 한데 요걸로 한번 가보자. 어, 레벨 보충 좀 해줄까? 어, 아, 코인이 많이 없구나. 나중에 해주자. 어, 막판 가야겠다. 이겨야 한다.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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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넌 주원이야. 할 수 있다고 하면 할 수 있는 것이지. 야, 마법사 살려야 되는데, 아, 망했는데, 이거? 어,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어, 십이 렙짜리. 어우, 레벨 오지게, 오지네. 이렇게 나이스. 이거 잡을 수 없잖아, 너. 너 못하잖아. 오케이, 잡았고. 이건 뭐내니? 이러면은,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잡아주지 못하였다. 어, 나는 생각을 놓기로 하였다. 빠사. 화살, 찾았다. 으아, 망했어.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으아, 나 막판이라니까. 어, 나 막판이라고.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음, 막판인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뭐야. 오니? 오니? 어, 이러면 모른다. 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어, 일단, 입구 컷 하면서, 이거 어차피 화살로 저거 타워 정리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케이, 나이스. 이거 발키리 넣으면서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해우군대 넣어주면서 자이언트 빠르게 정리한 다음에 자해 넣으면서 마법사까지 완벽하게 잡고 화살로 잡고. 음 이러면은 오케이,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히야, 치. 오케이. 이러면은 화살 굳이 뺄 필요 없어. 이러면은 고통 반사경으로 마무리. 와, 이걸 이겼어. <laughs> 중간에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이기지 했는데 이걸 이겼어. 와, 고통 반사경 고통 진짜 사기다. 아, 이게 먹히네. 아, 이거 덱을 좋은 덱을 추천해줬네 이거 완전히. <laughs> 아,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 있는 덱 검색기 이거 많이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덱, 이런 좋은 덱을 레벨이 낮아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다. 여러분들, 제가 상위권에 가보질 못해가지고 아직 오천 점, 오천 점이면 중위권인가? 아직도 하위권인가? 아무튼 오천 점밖에 안 되긴 하는데 상위권은 못 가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상위권은 어떤지 여러분들, 상위권에 계신 분들 이 덱 써가지고 이 덱이 통한다면은 어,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상위권에 통하는지 궁금해가지고 뭐 안 말해주셔도 돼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클로의 실력을 더 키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제대로 된 덱을 찾아내가지고 그걸로 여러분들의 트로피를 쭉쭉 올려주는, 제 트로피도 안 오르지만 아무튼 쭉쭉 올려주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안녕!